사무엘하 3장을 읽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한번 또 돌아가셔가지고 사무엘하 3장을 한번 또 읽어보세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막장 드라마 중에서도 이런 막장 드라마가 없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한국에서 막장 드라마가 많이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좋은 소재가 되겠구나. 요즘 잘 나가는 드라마의 좋은 소재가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소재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하게 꼬여있는 인물 관계가 있고요. 현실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 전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매우 자극적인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이어지는 그러한 줄거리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다가 이 이야기가 이렇게 막장 드라마 같이 됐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말씀을 읽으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 안 해주시지만은 그 이유를 처음부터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한번 풀어보기를 원하는데요. 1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울과 다윗의 집안 사이에 싸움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울의 집안은 이제 망하는 집안이고 다윗의 집안은 흥하는 집안이 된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근데 말씀을 읽다 보면은 두 집안 모두 다가 문제가 있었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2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다윗의 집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지금 다시 한번 잠깐 보겠는데요. 이 말씀을 보시면서 뭐가 문제였는가 한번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2절부터 5절을 보시게 되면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들들의 이야기인데 이게 좋은 이야기가 아닌가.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첫째 아들이 누구였습니까? 암몬이었어요. 근데 암몬이 누구의 아들이라고 합니까? 아비노암의 아들입니다. 어머니가 그 아비노암인 것이에요. 둘째는 길르압이 나옵니다. 어머니는 아비가일이고요. <clears throat> 셋째는 압살롬이 나옵니다. 어머니는 마아가고, 넷째는 아도니야가 나옵니다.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학깃입니다. 다섯째는 스바냐가 나오는데 어머니는 아비달이고요. 여섯째 아들은 이드르암인데 어머니의 이름은 에글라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들들의 이름이 쭉 나오니까 이런 아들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아들들도 아들들이지만 여기서 기록된 것이 아들들만이 아니죠. 또 누가 기록이 됐습니까?
<laughs> 아내들의 이름만 6명이 나와요. 아내들의 이름이 6명이 나와요. 아들들이 다 여기서 헤브론에서 나온 아들들이니까 아들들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냥 슬쩍 지나갈 수가 있는데 아내들이 나오는데 6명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이 전부 다가 아니죠. 우리가 잘 아는 아내들이 또 있습니다. 첫째 아내가 누구였습니까? 아내가 또 있는데 첫째 아내가 누구였습니까? 사울의 딸이 있죠. 기억하십니까? 사울의 딸 미갈이 나옵니다. 미갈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3장 13절에 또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있죠. 솔로몬을 낳은 아내 밧세바가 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성경에 기록된 아내들만 이름을 본다면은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만 8명이나 있는 것이 다윗이 그렇게 많은 아내들을 가졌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후궁들까지 하면 이름도 모르는 후궁들까지 하면 많은 아내를 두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사무엘하 3장을 시작을 하면서 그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윗이 잘못을 여기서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아내를 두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은 탁 픽업이 됩니다. 아, 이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되는구나. 신명기 17장 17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주실 때 앞으로 너희들에게 왕이 있을 건데 하나님께서 왕을 주는 것을 반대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처음부터 출애굽을 할 때부터 너희들에게 왕이 있을 거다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때가 잘못됐던 것이었어요. 그때가 안 됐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와가지고 왕을 달라니까 그게 문제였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미리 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신명기 17장 17절을 보면은 왕이 있는데 왕은 많은 아내를 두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창조 때부터 아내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셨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이 바뀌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은 하나님이신데 그때부터 계속 그걸 원하시는데 다윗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 사무엘하를 보게 되면은 다윗 가정 안에서 문제가 계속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보게 되면 이게 왜 이렇게 가정 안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가? 아, 이런 일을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자꾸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는 반드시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경이 그것을 지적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의 집안도 여기서 이야기가 나오죠. 3장 1절을 보니까 사울의 집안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울의 집안에도 비슷한 내용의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coughs> 6절을 보게 되니까 아브넬이 나오는데요. 이때 사울의 집안, 사울은 죽었지만은 그의 아들이 지금 왕이 되어 있는데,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이 아들이 지금 왕이 되어 있는데, 사울 집안의 실세는 왕이 아니었어요. 누구였는가? 아브넬이죠. 이렇게 친척이 될 수가 있는데 아브넬인 것을 우리가 6절을 통해서 봅니다. 아브넬은 누구였습니까? 사울이 죽은 후에 사울의 아들을 왕으로 세워가지고 권세를 잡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큰 잘못을 합니다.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무엇 때문에? 정욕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7절을 보니까 죽은 사울의 첩을 범하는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사울의 아들이 알게 됐죠. 이스보셋이 그것을 알게 된 다음에 그래가지고 화를 냅니다. 그래서 아브넬에게 가가지고 막 따집니다. 그 내용이 7절에 나오죠. 뭐라고 따집니까? 어떻게 내 아버지의 첩하고 당신이 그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서 따집니다. 이스보셋이 따졌던 이유가 그 아브넬의 속셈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따졌던 것이에요. 당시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죽은 왕의 첩을 가지게 되는 사람이 권력자다, 권세가다라는 것을 과시하는 일이 됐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아브넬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사울의 첩을 특히 범했던 것은 어떤 무언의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보냈냐면, 내가 사울 뒤에 왕이 있지만은 내가 실세다라고서 과시하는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보셋이 자신이 왕인데 그런 일이 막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서 따졌던 것이에요. 근데 이 말을 들었던 아브넬이 무척이나 화를 냅니다. 8절에 나오죠. 잘못은 자기가 했는데 <laughs> 왕이 와서 따지니까 오히려 왕에게 화를 냅니다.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가 감히 나한테 이러고 있어 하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화를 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말을 하죠. 이제 8절과 9절과 11절을 이게 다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아브넬이 이제 이스보셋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가지고 당신을 다윗에게 넘기지 않고 왕으로 삼았는데, 내가 그런 일을 당신한테 했는데, 이제부터는 9절에 나오죠. 이제부터는 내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 하도록 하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합니까? 아브넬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가지고 사울의 아들을 왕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아브넬도 알고 있었는데 그것을 거역하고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제부터는 내가 다윗이 왕이 되게끔 그렇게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절을 보게 되면 이 일을 통해 가지고 아브넬하고 사울 집안이 그전에는 그냥 한편이 돼가지고 나라를 이스라엘을 이끌어오고 있었는데 이제 아브넬과 사울 집안이 이제 갈라서게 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브넬이 다윗에게 이제 사람을 보냅니다. 12절에 나오는데요. 사람을 보내가지고 내가 이제부터는 이전까지는 당신의 적이었지만은 이제부터는 내가 당신을 돕겠습니다. 라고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다윗이 좋다고 합니다. 적이었던 사람이 같은 편이 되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배신 때리고 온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약간 미덥습니다. 이게 진짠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무엇을 말하냐면은 자신의 첫째 아내 누구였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사울의 딸 미갈이 있죠. 그렇죠. 미갈을 나에게 달라고 또 합니다. 그렇게 아내가 많았는데 또 미갈을 나에게 보내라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가 있죠. 그래서 이 내용들이 진짜 막장 드라마 같은 게 이때 미갈은 벌써 다른 사람을 만나가지고 벌써 결혼을 했어요. 남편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을 또 나에게 데려오라 라고서 말을 다윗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그렇게 됩니다. 이거 정치하고 뭐 그런 것을 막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 뭐 아브넬도 그렇고 이스보셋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뭐 이게 보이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서로들 그냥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하는데, 그래가지고 남편이 있는 미갈을 다윗에게 보냅니다. 16절을 보니까 여기 말씀을 이렇게 읽다가 16절을 보니까 이거 웃어야 되는지 울어야 되는지 참 안타까운 내용이 나오는데, 미갈을 강제로 데리고 다윗에게 오니까 남편이 있었잖아요. 남편이 따라오면서 울면서 따라옵니다. 아내를 빼앗기게 되니까 울면서 따라오게 되는데 아브넬이 그 남편 보고 이제 그냥 집에 가라 하니까 또 집을 돌아가는 그 내용이 16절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브넬이 무엇을 하는가? 자신의 뜻을 그치지 않죠. 왕이 있는데 왕을 제쳐두고서 이스라엘 장로들과 왕의 집안 사람들, 베냐민 지파를 말합니다. 그 사람들 다 모읍니다. 그 지역의 왕이 이스보셋이 있는데 이스보셋은 완전히 제쳐두고 자신이 그 모든 장로들과 집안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는가? 그게 18절하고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다윗을 왕으로 삼자라는 말을 합니다. 왕이 있는데, 자신이 세운 왕이 있는데 이제부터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자라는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것이 모든 사람들이 아브넬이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죠. 사람들 앞에서 아브넬이 아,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높은 위치를 높이는 일을 사람들이 그렇게 보게 되는 일을 아브넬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넬이 이제 다윗 쪽으로 이제 오고 있었는데 이것이 다 좋은 일이었는가? 다윗은 좋아했죠. 그런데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제 누가 등장합니까? 요압이라는 사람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요압은 이제 그 다윗의 장수였는데 오른팔 같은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전쟁에 나갔다가 돌아옵니다. 근데 돌아왔더니 아, 글쎄 아브넬이 언제 다윗에게 와가지고 다윗을 만나가지고 평화스럽게 돌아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압이 무척이나 화를 내죠. 그래가지고 다윗에게 가가지고 막 따집니다. 이 25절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왜 아브넬을 만나가지고 무사히 돌려보냈는가? 그 사람 당신에게 와가지고 당신을 속이려고 했던 사람이다. 적의 스파이입니다. 당신이 뭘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알아보려고 그렇게 왔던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요압이 다윗 몰래 아브넬을 쫓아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헤브론에서 헤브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요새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그 성스러운 장소가 되는데 그 헤브론에서 요압이 아브넬을 만납니다. 근데 만나는 것도 어떻게 만나냐면은 아브넬을 만나가지고 아, 조용히 할 말이 있으니까 좀 일로 좀 오시오라고 말을 합니다. 아마 그랬을 거예요. 당신이 다윗도 만나고 있으니까 나도 좀 만나가지고 좀 좋은 이야기 좀 합시다라고 하면서 그래가지고 속여가지고 조용한 곳으로, 외딴진 곳으로 아브넬을 데리고 갑니다. 27절에 나오죠. 거기서 무엇을 합니까? 거기서 칼로 그 사람의 배를 찌릅니다. 그래가지고 심하게 훼손을 하고 그를 죽이게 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겉으로는 그랬겠죠. 다윗을 속이려고 했던 적의 스파이를 내가 죽였다라고서 요압이 그렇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의 속마음은 달랐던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되는데 27절에 나옵니다. 이게 그 전에 있었던 사건 때문에 요압이 아브넬을 그렇게 죽였던 것이에요. 무슨 사건이 있었는가? 그 사울 지방과 다윗의 지방끼리 서로가 싸울 때 자신의 동생 아사헬이 요압을 쫓아가다가 요압이 아사헬을 죽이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내 동생 아사헬을 죽인 이 원수, 내가 이 동생의 복수, 원한을 갚아야겠다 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다 하는 말씀이 27절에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알게 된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자신이 왕이 되는데 1등 공신이 누구였습니까? 요압이었던 것이에요. 근데 그 요압을 이제 저주를 합니다. 28절하고 29절에 나오죠. 아브넬의 피에 대해서 나는 죄가 하나도 없다. 나는 몰랐던 일이다 라고서 다윗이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 피는 요압의 집안에 돌아갈 것이다. 그의 집안에 그래서 나병 환자들과 칼로 죽는 자, 가난한 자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저주 중에서도 이런 저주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다윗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은 다윗이 그 요압의 속마음을 봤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이 30절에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압하고 다윗이 된 관계가 불편하게 되죠. 그런데 나중에 나오는 이야기가 되지만은 나중에 그 이야기를 보실 때 이 장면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압이 나중에 다윗을 도와가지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가 죽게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다윗이 살인을 하는 것이죠. 그 하는 일을 돕는 사람이 누구였는가? 요압이 됩니다. 이 요압이 되는데 나중에 그 우리아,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가 죽은 것을 아는 사람들은 세상에 딱 두 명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까지 계시니까 세 분이 되시는데, 근데 하나님을 재워놓고 알고 있던 사람이 딱 두 명이었던 것이에요. 누구였습니까? 요압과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요압이 그 사실을 알면서 계속해서 다윗을 은근히 협박하고 괴롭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는데, 그래서 성경 그거를 읽으시면서 그것을 생각하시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3장의 이야기를 봤습니다. 3장의 이야기를 봤는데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laughs> 이건 막장 드라마구나, 막장 드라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무슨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까? 음모가 있었고 정욕이 있었고 정치가 있었고 권력 싸움이 있었고 욕망이 있었고 살인이 있었고 복수가 있었고 서로 속이고 속는 일이 계속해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혼잡한 막장 드라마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을 이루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지금 이러한 혼잡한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세상이 보기에는 그렇겠죠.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이거 뭐가 대단히 잘못돼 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많은 죄악 가운데서 음모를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을 그렇게 이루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이 온 이스라엘 위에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내 삶에서도 이루어지고 내 가정에서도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 안에 이 지역 안에서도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항상 승리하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이 되었는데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런 우리가 되고 또 그것을 찾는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무엘하 3장을 보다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지고 복잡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일을 통해서도 우리가 소망을 보고 불빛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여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여호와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예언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찾고 그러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이 그러한 하나님에게 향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그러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